역대상은 어떤 책일까? 역대상은 구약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 위치한 책으로 다윗 왕의 계보와 이스라엘 왕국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역사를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 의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역사를 바라보는 시각. 역대기의 족보는 무려 십 장에 달함. 역대기는 이방 땅에서 태어나 고토로 돌아온 귀환민들을 위해 쓰인 역사서. 역대기의 족보는 단지 혈통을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고 놀랍게도 창세기의 족보까지 거슬러 올라가 다음과 같이 재가공. 그들이 살아남아 또다시 고토로 돌아온 것은 명백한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라는 사실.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 지파 중 오직 유다 지파만을 옛 땅으로 귀환시키신 것. 이스라엘 족보 가운데 절반 가까운 분량이 유다 자손들의 족보. 역대기가 유다 자손의 족보를 스룹바벨로서 마치는 이유. 메시아의 소망이 여전히 유효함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계시다는 사실을 강조. 유다 지파를 제외한 다른 지파들의 족보 정중앙에 레위 자손의 족보가 위치. 귀환 공동체는 왕유다과 제사장 레위의 정통성을 잇고 있는 그야말로 멸망 이전의 이스라엘의 복원 공동체라는 것을 강조. 역대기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잊혀져가는 역사를 상기시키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도록 촉구합니다. 일반적인 현대인의 경우 역사를 잊고 현재의 삶에 매몰되기 쉬운 현실 설명. 역대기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할까요?